안녕, 피파분석관이야. 선수팩으로만 팔 화 시작해보자. 만약 이전 편들을 시청하지 않았다면 하고 오도록 해. 그래야지 시리즈가 이해가 될 거야. 현재 스쿼드야. 오늘 사용해야 할 선수를 뽑아보자. 에데르송. 처음으로 골키퍼가 나왔어. 에데르송은 골키퍼이므로 무실점 경기를 최대한 많이 챙겨야 해. 험난한 경기들이 예상되는군. 그럼 에데르송을 사용하고 공식 경기 시작해보자. 시작부터 미션 실패할 뻔. 토레스 침투시키고 킬패스. 침착하게. 그렇지. 연달아 이 득점 성공이야. 신기하게 막네. 어라. 위디거 이마로부터 시작한 역습. 아니, 이걸 여기서 끝낸다고. 가자 굴리트. 까비. 이거 위험하다. 나이스 수비. 킬패스. 마무리. 깔끔했다. 에데르송 꽤나 잘 막는데. 침착하게 수비. 그렇지. 가자 굴리트. 피케이. 첫 번째 경기는 사 대 영 대승이야. 무실점에도 성공했지. 두 번째 경기에서도 무실점에 성공해보자. 파이팅! 까비. 위험하다. 나이스 키컨. 가자 귄도안. 딩크패스. 그렇지. 이번엔 조콜. 기가 막히네. 역시 보아텡. Nice block. 젠장. 미션 실패야. 역습 가자.
이걸 막네? 다시 한번 위기. 다행이다. 오메, 무섭다 무서워. 무실점에는 실패했지만 경기는 승리했어. 마지막 경기에서는 승리와 미션을 모두 챙겨보자. 아이콘 은카 쓰리톱 실화냐? 무실점 쉽지 않겠네. 아이콘 밀어내는 라포르트. 너무 아깝다. 나이스 선방. 수비하느라 정신없네. 침착하게. 그렇지. 일단 리드에 성공했어. 선방 미쳤다. 정신이 하나도 없네. 페드로 드리블. 지렸고. 마무리. 나이스 선방. 킬패스. 뭐하냐. 상대 화나겠다. 이건 먹혔다. 리디거 사랑해. 이번 경기는 상대가 억까판이라고 해도 할 말 없다. 까비. 마지막 경기에서는 정말 기적처럼 무실점에 성공했고 승리도 챙겼어. 오늘 경기 결과야. 벌칙은 없고 강화권 두 장이 생겼어. 강화에 앞서 보상부터 개봉해보자.
디에고 코스타, 아칸지, 클로제까지 첼시, 맨시티, 뮌헨 선수가 다 나왔네. 강화권 두 장은 토레스와 디에고 코스타에 사용할게. 토레스 사카가 오버롤이 백십이인데 재료값이 부족해서 몇몇 비싼 선수들을 팔아버렸어. 재료 구매 완료. 그 많던 돈이 다 사라졌네. 디에고 코스타부터. 너는 재물이니까 터져야 해. 젠장. 토레스 은카 도전 위에 영혼까지 끌어모았다. 붙으면 천삼백억이야. 제발. 미쳤다. 선수팩으로만 첫 천억 강화 성공이야. 최종 스쿼드야. 아칸지가 합류한 첼시티. 토레스 은카로 한층 강해진 첼시. 뮌헨 스쿼드가 있어. 강화 성공이 아직도 믿기지 않네. 지난 화에 구단 가치가 이천억이었는데 바로 삼천억을 찍어버렸어. 그럼 구 화에서 만나.